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원격 수업 자, 첫 번째 시간이죠. 자, 오늘은 백삼십팔 페이지에 있는 자, 백삼십팔 페이지에 있는 부분분수 한번 같이 공부해 볼게. 자, 부분분수가 뭐냐? 되게 쉬워. 우선 백삼십팔 페이지 있는 문제 이 번과 예제 이 번 사이에 있는 개념이 있거든요. 자, 그걸 먼저 얘기해 볼게. 자, 만약에 A, B분의 일 꼴로 어떤 수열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이 식을 어떻게 변형할 수 있냐면 다음처럼 변형할 수 있어. 먼저 b 마이너스 a분의 일 가로 열고, 자, 여기까지 괜찮니? 어. 자, 그 다음에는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다. 이거 잘 기억하자. 음. 선생님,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어떤 식이 성립할 수 있나요? 우선 여기 있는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을 한번 통분해 볼게. 통분해서 여기 있는 친구와 곱하면 왼쪽에 있는 식이 나오거든? 잘 봐. 자, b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있고요. 여기 있는 친구는 분모를 에이비를 통분할 수 있잖아. 이 두 친구는 분모를 에이비를 통분할 수 있잖아. 이렇게. 그럼 분모가 에이비가 되려면 분모 분자에 뭘 곱해야 돼? 똑같이 비비를 곱할 수 있죠? 그래서 b가 되고요. 이때는 분모가 에이비가 되려면 분모 분자에 똑같이 A, A를 곱할 수 있잖아. 그래서 A가 되고, 자, 마이너스를 반영하면 이와 같은 식이 된다. 여기까지 되지? 그럼 여기 있는 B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A가 소거돼서 결국에 남는 건 뭐야? 결국에 남는 것은 A, B분의 일이 된다. 근데 왼쪽 식이 간단해? 아니면 오른쪽 식이 간단해? 왼쪽 식이 훨씬 간단하죠? 근데 굳이 왼쪽에 있는 식을 오른쪽으로 바꿀 필요가 있다. 왜냐면 어떤 수열의 합을 구할 때 이와 같은 식으로 바꾸면 그 수열의 합을 되게 쉽게 구할 수가 있거든. 어, 백삼십팔 페이지에 있는 그 예제 이 번 있지? 그리고 문제 삼 번 있지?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한번 가지고 어, 여기는 부분 분수를 한번 활용해 볼게. 자, 너무 중요하니까 구름 표시할게. 자, 백삼십팔 페이지 음, 예제 사, 이 번. 자, 문제를 보니까 여기 시그마가 이렇게 있고, 자, K의 값은 일부터 시작해서 구십구에서 끝나지? 어. 근데 일반항이 뭐야? 일반항은 K 가로 열고 K 플러스 일 가로 닫고 분의 일이야. 어. 사실 이 친구를 있는 그대로 계산하려면 되게 복잡하다. 우선 첫 항이 뭐야? K에 일을 대입했을 때 일 곱하기 이니까 이분의 일이야.
그럼 두 번째 항은 뭐야? K에 이를 대입했을 때 이 곱하기 삼이니까 육분의 일이 되고요. 그 다음 K에 삼을 곱했을 때 십이분의 일이 되고, 이런 분수가 몇 개 있는 거야? 일부터 구십구까지니까 분모가 다른 이런 분수들을 어, 구십구 개 더한 거죠. 요거 계산하기 쉬울까 어려울까? 이거 계산하기 되게 어렵지. 왜냐면 분모가 다 다르니까 이거 통분할 때 장난 아니잖아. 근데 부분분수를 적용했을 때, 자, 부분분수를 적용했을 때 되게 빨리 풀 수 있어. 잘 봐. 우선 여기는 일반항을 보면 A 곱하기 B분의 일 꼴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 괜찮니? 어, A 곱하기 B분의 일 꼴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등식을 이용해서 식을 오른쪽처럼 바꿀 수가 있다. 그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우선 b 마이너스 a분의 일인데 얘가 a고 얘가 b잖아. 그러면 b에서 a를 빼볼까? 자, b에 해당되는 k 플러스 일에서 a에 해당되는 k를 이렇게 빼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괜찮니? 그 다음에 a분의 일에서 b분의 일을 빼는 거야. A에 해당되는 k를 이렇게 쓰고요. b에 해당되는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이렇게 쓴다, 쓰자. 이렇게. 여기까지 괜찮니? 그러면 좋은 점이 있잖아. 여기는 k와 k가 소, 소거되면서 어떻게 돼? 일분의 일 되죠? 이 전체는 어디로 간다? 일로 가지. 그러니까 얘는 있으나 마나야 없는 거죠. 그래서 남는 건 이 친구거든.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항을 다시 한번 써보자. 첫 번째 항이 뭐야? 어? 자, k의 최초값을 대입했을 때가 첫 번째 항이잖아. 그럼 k에 일을 대입했을 때 첫 번째 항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자, 선생님은 여기 있는 수열을 어, 세로로 배열할 거야. 이따가 가로로도 배열할 건데 어, 각각의 배열 방법들의 장단점이 있어. 장점들이 좀 달라. 그럼 여기 있는 수열의 두 번째 항이 뭐야? k에 이를 대입했을 때 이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죠? 야, 이쯤 되면 좀 눈치챘니? 이렇게 어, 크로스로 사라지잖아. 그럼 세 번째 항은 k에 삼을 대입한 거니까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야. 이거 다 더할 건데 이렇게 크로스로 사라지잖아. 응? 크로스가 아니지, 이렇게 뭐 대각선으로 사라지죠. 그럼 이제 고민하지 말고 가장 마지막 항을 대입해볼까? 자, 가장 마지막 항은 k에다 구십구를 대입한 거 아니야? 어? k에 구십구를 대입해봐. 그러면 마지막 항, 막항은 자, 구십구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백분의 일을 뺀 것이다. 그럼 앞에서 없어지는, 소거되는 패턴을 보니까 여기는 구십구분의 일은 바로 오른쪽 위에 있는 친구가 이렇게 사라진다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잖아. 그럼 살아남는 친구는 딱 두 명이야. 일과 마이너스 백분의 일. 자, 우리는 여기는 항들의 합을 원하니까 이 친구의 합을 한번 구해볼까?
어, 이 친구의 합은 뭐가 되겠어? 남는 일과 그리고 어, 백분의 일의 차라고 말할 수 있겠네. 이거 잘 통분해보면 뭐야? 백분의 백 마이너스 일. 그래서 답은 백분의 구십구가 되겠네. 자, 부분 분수가 얼마나 그, 어, 수열의 합을 구할 때 효과적으로 쓰이는지 알겠지? 생긴 걸 보면 좀 간단한 모양에서 복잡한 모양으로 바꿔서 왠지, 어, 비효율적일 것 같지만, 비효율적일 것 같지만 이런 a분의 일 꼴을 잘 부분 분수로 바꿔보니까, 어, 남는 친구들을 다 더했을 때, 어, 소거돼서 결국에 처음에 있는 친구와 마지막에 있는 친구만 남아서 이 구십구 개나 되는 수열의 합을, 어, 상당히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다. 여기까지 괜찮니? 근데 선생님은 지금 어떻게, 어, 답을 낸 거냐면 여기는 항들을 세로로 배열해서 합한 거죠. 한번 가로로도 배열해 볼게. 약간 좀 느낌이 달라. 가로로 배열하면. 자, 우선 첫 번째 항은 k에 일을 대입한, 케이 일을 대입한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여기까지 괜찮니? 어. 그 다음 두 번째 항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고, 세 번째 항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죠. 자, 관찰해봐. 어떤 특징이 있을까? 이렇게 인접하는 항끼리 사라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그러면 계속해서 더해가다 보면 마지막 항에는 어떤 일이 발생할까? 여기는 구십구분의 일에서 빼는 거죠. 백분의 일. 이렇게 하지 말고 음, 가장 마지막 항을 바로 대입하지 말고 가장 마지막 직전 항도 한번 계산해보자. 그러면 곧바로 구십구를 대입할 것이 아니라, 자, 구십구 바로 직전에 구십팔이 있잖아. 그래서 구십팔을 대입해보면 구십팔분의 일에서 빼는 거야. 구십구분의 일을. 그리고 마지막 항은 k에다 구십구를 대입한 거잖아. 그러면 여기는 구십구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백분의 일이 되겠다. 어. 근데 여기도 인접하는 친구들끼리 사라지겠죠? 이렇게 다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럼 남는 친구는 누구야? 일과 마이너스 백분의 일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가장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친구가 살아남았잖아. 그럼 가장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친구가 살아남은 거죠. 그러니까 살아남는 친구들 간에 어떤 관계가 성립하냐면 좌우 대칭이야. 어? 만약에 왼쪽에서 첫 번째, 세 번째가 살아남았다면 나중에 배우겠지만 오른쪽에서는 가장 마지막에 첫 번째와 세 번째가 살아남을 거야. 그러니까 부분 분수를 수열로 갖는 일반항, 일반항으로 갖는 수열의 합에서 어, 세로로 배열하면 이렇게 없어지는 패턴이 보이고요. 가로로 배열했을 때는 어, 좌우 대칭이, 그러니까 살아남는 친구들이 좌우 대칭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점을 잘 고려해서 자기에게 편한 방법을 선택하면 돼. 그러니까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세로 나열을 좋아해. 어.
자, 이렇게 해서 백삼십팔 페이지. 자, 예제 이 번을 풀어봤네. 자, 여기까지 괜찮니? 응? 자, 아주 어렵진 않지. 자, 이제는 백삼십팔 페이지 문제 삼 번을 볼게요. 자, 백삼십팔 페이지 문제 삼 번. 잠깐 좀 정지 버튼 누르고 한번 풀어봐. 풀어보고 어, 내가 푼 방법과 선생님이 푼 어, 그런 풀이를 한번 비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자, 그럼 풀었다고 생각하고 어, 문제 한번 해설해 볼게요. 자, 백삼십팔 페이지 문제 삼 번. 자, 문제는 일, K가 일부터 십오까지고, 그 다음 일반항은 어, 사 케이 마이너스 삼, 오, 숫자가 좀 복잡하네. 그 다음 사 케이 플러스 일 분의 일이야. 자, 일반항이 좀 복잡하다고 해서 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B에서 여기는 A를 뺐을 때 사 케이가 어차피 소거될 거잖아. 그러니까 어떤 고정된 숫자로 나올 거기 때문에 쫄 필요가 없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여기는 사 케이 마이너스 삼은 large A에 해당될 거 아니야. 그 다음 여기는 사 케이 플러스 일은 large B에 해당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친구는 에이비분의 일 꼴이야. 어. 그러면 부분분수 공식에 의해서 한번 어, 식을 잘 정리해보면, 일반항을 변형해보면, 일단 여기는 B 마이너스 A죠. 자, B에서 A를 뺐을 때 어때? 사 케이, 사 케이가 사라지고요. 일 빼기 빼기 삼이니까 마마뿔 돼서 사분의 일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괜찮니? 그러니까 지금 B 마이너스 A분의 일을 구한 거야. 그 다음 가로 열고 A분의 일 사 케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그 다음 B분의 일 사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을 이렇게 빼는 거죠. 그 다음 K 값은 일부터 십오까지다. 자, 그 다음 선생님이 좋아하는 세로 배열로 한번 나타내 볼게. 첫 번째 항은 뭐야? K에 일을 대입했을 때가 첫 번째 항이잖아. 사분의 일 가로 열고 일을 대입해보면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겠네. 이 전체가 첫 번째 항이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항은 뭐야? K에다가 이를 대입했을 때. 자, 이를 대입하면 오분의 일이 되고요. 이를 대입했을 때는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 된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느낌 와? 자, 숫자가 뭐 비록 좀 복잡해 보였지만 없어지는 패턴은 앞에서 풀었던 풀이와 어, 유사하다. 그럼 고민하지 말고 곧바로 마지막 항으로 가면 되겠죠? K의 가장 마지막 값을 대입해봐. 어, 십오를 대입했을 때 사분의 일 그대로 있을 거고, 자, 십오를 대입하면 이 친구는 오십칠분의 일이 된다. 그럼 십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십일분의 일이 되네? 그럼 없어지는 패턴을 고려했을 때 이렇게 사라지겠죠. 그럼 살아남는 친구는 두 명이네. 일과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물론 여기는 사분의 일을 반영해야겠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 합을 한번 구해볼까? 합. 합은 뭐야? 사분의 일 원래부터 있었고 남는 것은 일 마이너스 그리고 육십일분의 일이다. 어때? 할만하지? 자, 그 다음부터 뭐 통분이지. 사분의 일 곱하기 그리고 육십일분의 일. 자, 일은 육십일분의 육십일이니까 육십일에서 일을 뺐을 때 육십이 되고요. 육십을 사로 나눴을 때 뭐야? 음, 십오니까 결국 최종적인 답은 육십일분의 십오가 되겠네. 이렇게. 자, 비록 숫자가 되게 복잡했지만, 일반형이 되게 복잡했지만 이렇게 이웃하는 친구들끼리 없어진다는 면에서 어, 바로 직전에 풀었었던 문제와 어, 구조적으로 동일하다. 근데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이웃하는 항끼리 없어질까? 그렇지 않은 문제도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엔 심화 과정이야. 자, 책에 없는 거니까 좀 필기하면서 들어봐. 자, 지금까지 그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풀었고 이번에는 약간의 심화 과정이니까 잘 들어봐. 자, 오늘 좀 구름 남발을 하고 있지. 자, 어, 여기 있는 친구의 합을 구해볼까? n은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그리고 일반항은 n, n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 이거 생긴 거 귀염둥이지? 어, 되게 일반항 간단하게 생겼지? 근데 이거 귀염둥이 아니야. 한번 풀어볼까? 자, 우선 이 친구를 어, 부분분수 공식을 이용해서 잘 정리해보면 여기는 n이 뭐야? 음, large A에 해당되고 n 플러스 이는 large B에 해당되잖아. 어. 그럼 b-a를 했을 때 n이 소거되니까 남는 것은 이야. 그래서 이분의 일이야. 여기까지 괜찮니? 어. 자, 그 다음에 a가 n이니까 a분의 일, 그리고 여기는 b분의 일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빼는 거죠. 어. n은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어. 그러니까 요거 자체가 그냥 하나의 수열이죠. 일반항이지, 일반항. 이렇게. 요거 자체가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해왔던 대로 음, 항들을 나열해서 없어지는 패턴을 한번 발견해 보자. 자, n에 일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그리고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이 전체가 하나의 첫 항이지. 그 다음 두 번째 항 n에 이를 대입했을 때 이를 대입하면 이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게 두 번째 항이야. 어? 아까처럼 쉽사리 없어지지 않죠? 이 두 개 안 없어지잖아. 그럼 세 번째 항도 한번 구해볼까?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여기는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야. 야, 삼분의 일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없어지네. 어? 그러니까 한 칸 건너뛰어서 없어지네. 자, 하나 더 해볼까? n에 사를 대입했을 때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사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죠.
그럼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과 여기 있는 사분의 일이 소거되네요. 그럼 여기 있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은 여기 있는 사분의 일보다 밑에 있는 친구가 없어질 거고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은 이 친구보다 밑에 있는 그 어떤 녀석과 없어지겠죠. 음. 근데 여기는 일과 이분의 일은 짝이 없기 때문에 살아남는다. 그럼 이렇게 쭉쭉 대입하다 보면 마지막 항에서는 어떤 일이 발생할까? 자, 보니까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일부분이 살아남았잖아. 그럼 곧바로 십을 대입할 것이 아니야. 자, 다시 한번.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일부분이 살아남았잖아. 그럼 곧바로 마지막 항을 구할 것이 아니라 마지막 항 바로 직전 항도 구해야 돼. 그러니까 십을 대입하지 말고 구를 대입해봐. 그러면 뭐가 되겠어? 이분의 일 가로 열고 구분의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 항은 n에 십을 대입한 이분의 일, 그리고 십분의 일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럼 없어지는 패턴을 고려했을 때, 음? 이 친구의 짝은 어디 있어? 오른쪽 위에 위에 있잖아. 사라지는 거잖아. 어? 이 친구의 짝은 어디 있어? 오른쪽 위에 위에 있잖아. 사라지잖아. 그럼 이 친구의 짝은 어디 있어? 오른쪽 위에 위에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어떤 녀석과 이 녀석이 이렇게 사라질 거 아니야. 응? 오른쪽 위에 위에 있는 친구가 없어질 거 아니야. 얘는 어때? 오른쪽 위에 위에 있는 어떤 친구와 이렇게 사라질 거 아니야. 그래서 살아남는 친구는 여기 있는 일, 이분의 일, 자, 그리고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까다롭지? 그러니까 직전에 풀었었던 두 문제는 인접하는 항끼리 사라지니까 너무나 편했었고, 어, 세로로 나열했을 때 쭉쭉 없어지는 패턴이 이렇게 막 건너뛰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되게 편했잖아. 이렇게 생긴 건 귀엽지만 없어지는 패턴이 좀 어려운 친구가 있어요. 하지만 못할 건 없지. 그럼 이제 남은 것은 이 전체에 뭘 해야겠어? 합을 구하면 되겠죠. 어. 자, 그럼 각각의 살아남은 친구들 이분의 일로 묶었을 때 여기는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있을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 있겠다. 이렇게. 여기까지 괜찮니? 자, 요거 어, 계산하기 좀 어렵지만 한번 통분을 해볼게. 선생님은 십일 곱하기 십이를 통분할 거야, 이렇게. 응? 그럼 일이니까 십일 곱하기 십이분의 십일 곱하기 십이가 되겠고, 그리고 얘는 이잖아. 그러니까 십일 곱하기 육을 곱했을 때 분모가 되죠. 그러니까 십일 곱하기 육을 곱하면 돼. 그럼 분자에도 어때요? 분자에도 십일 곱하기 육을 곱하면 되죠. 그 다음 이 친구는 십일 곱하기 십이가 되려면 분모 분자 십이를 곱하면 돼. 어, 그러면 분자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요. 얘는 십이 곱하기 십일이 되려면 분모 분자에 십이를 곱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음.
이걸 잘 계산하면 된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보자. 사실 요 강의 찍기 전에 이거 안 하려고 했었는데 막상 이거 안 하려고 하니까 좀 마음에 찔리네. 자, 십일 곱하기 십일을 잘 계산해보면 이거 뭐가 되냐면 백삼십이가 될 거야. 얘도 백삼십이죠? 이 친구는 플러스 육십육이 되겠고요. 그리고 어, 마이너스 십이, 그리고 마이너스 십일 여기까지 됐네. 그럼 두 녀석을 더해봐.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백구십팔이 되고요. 이백구십팔에서 이 두 친구의 합은 이십삼이니까 이십삼을 잘 빼면 뭐가 되겠어? 이백칠십오가 되겠네. 이백칠십오. 자, 백삼십이는 이랑 곱했을 때 이백육십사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백칠십오가 분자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최종답은 이백육십사분의 이백칠십오가 되겠다. 어때? 풀이가 좀, 좀 길지? 어. 자, 물론 요거를 그, 어, 가로 배열로 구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가로 배열로도 한번 보여줄게. 자, 가로 배열로, 어, 배열했을 때 아까처럼, 어, 살아남는 친구들은 좌우 대칭일까? 좌우 대칭일까? 자, 그 점에 유의해서 잘 봐봐. 자, n에 일을 대입했을 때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고요. 이게 첫 번째 항이야. 자, 두 번째 항은 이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고요. 자, 세 번째 항, 이 친구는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자, 없어지는 패턴을 보니까 사라지고 지워지고, 자, 그 다음에 뒤에 또, 어, 플러스 이분의 일이 있고요. 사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육분의 일 있죠. 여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과 여기는 사분의 일 사라지겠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은 또 뒤에 있는 누군가랑 사라지겠죠. 그러니까 살아남는 친구는 두 명이야. 어? 자, 왼쪽에서 첫 번째 그리고 왼쪽에서 세 번째가 살아남잖아. 어. 그러면 이번에는 자, 한, 어, 칠부터 한번 대입해볼까? 자, 칠부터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칠분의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가로 열고 팔분의 일 마이너스 십분의 일 되고요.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일, 여기는 구분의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되고요. 자, 마지막 항 이때는 이분의 일 그리고 십분의 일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된다. 자, 그래서 없어지는 친구를 잘 짝지어 보니까 자, 구분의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 자, 그리고 십분의 일 마이너스 십분의 일 이렇게 없어지겠죠. 어. 여기는 팔분의 일은 뭐 앞에 있는 누군가도 없어지겠고, 여기는 칠분의 일은 앞에 있는 누군가 없어지겠죠. 살아남는 친구는 두 명인데, 자, 왼쪽에서 첫 번째, 세 번째 살아남았잖아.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첫 번째, 세 번째 살아남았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떤 법칙이 성립한다?
살아남는 친구들의 대칭성이 여기서도 보장이 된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문제 풀 때는 뭐 첫 번째와 세 번째가 살아남았으니까 굳이 이런 항들을 조사할 필요 없이 가장 마지막 항과 바로 직전 항을 구해서 바로 오른쪽에서 첫 번째와 세 번째가 어, 살아남는다고 추론해서 풀어도 괜찮죠? 어, 근데 이게 좀 어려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부분분수 문제는 여기까지, 어, 공부는 여기까지 할 거야. 자, 선생님이 과제를 줄 테니까 이거 풀어봐. 자, 과제가 뭐냐면, 자, 교과서 백사십이 페이지 어, 십 번 그리고 십일 번 그리고 십사 번. 자, 강의가 끝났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야. 이제 여러분들은 Hyun jun 스페셜을 본 거야. 그리고 유튜브에 그 호날두 스페셜, 메시 스페셜 있잖아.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지. 하지만 운동장 나가서 축구해보면 안 되잖아. 그래서 오늘 강의 어, 이해를 잘 했다고 할지라도 어, 부분분수 관련된 문제들 충분히 연습하지 않으면 실전에서 문제를 풀 수 없기 때문에, 아니면 좀 버벅거리겠죠. 어, 그래서 혼자만의 고독한 외로운 시간을 가지면서 충분히 어, 이런 문제들과 함께 어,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clears throat>